오늘은 65세 최경수 씨의 이야기입니다. 최경수 씨는 평생 고기를 좋아했습니다. 특히 소고기와 돼지고기를 좋아해서 회식 자리든 가족 모임이든 고기만 있으면 행복해했습니다. 젊을 때는 힘든 노동을 하고 난 뒤 삼겹살에 소주 한 잔이면 피로가 풀리는 기분이었고, 나이가 들어서도 여전히 주말마다 가족과 함께 고깃집을 찾곤 했습니다. 아내가 채소를 더 먹으라고 해도 그는 늘 웃으며 말했습니다. 난 고기가 힘이지. 고기를 먹어야 기운이 나. 그의 말대로 그는 늘 기운차 보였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경수 씨는 아직도 젊은이 같네. 역시 고기 많이 먹어서 그런가? 하며 부러워했습니다. 하지만 세월이 흐르면서 그의 몸속에서는 조금씩 이상이 생기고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대수롭지 않은 신호였습니다. 배가 더부룩하고 변이 시원치 않은 날이 많아졌습니다. 요즘 소화가 잘 안 되네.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그는 대수롭지 않게 넘겼습니다. 그러나 어느 순간부터는 변에 피가 묻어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이상하다, 치질 때문인가? 그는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지만 불안감은 점점 커져갔습니다. 며칠이 지나도 증상이 사라지지 않자 결국 병원을 찾았습니다. 대장내시경 검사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대장암 초기 단계입니다. 순간 그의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대장암이라고요? 어떻게 제가 그런 병에 걸릴 수 있습니까? 의사는 차분히 설명했습니다. 최 선생님은 평생 붉은 고기를 즐겨 드셨죠? 네, 맞습니다. 하루라도 고기를 안 먹으면 힘이 안 나서요. 바로 그 습관이 원인일 수 있습니다. 붉은 고기를 자주, 많이, 또 잘못된 방식으로 먹으면 대장암 위험이 크게 높아집니다. 최경수 씨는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고기가 몸에 힘을 준다 생각했는데 오히려 병을 키운 거였군요. 의사는 계속 설명했습니다. 붉은 고기를 지나치게 먹으면 그 속에 포화지방과 철분, 그리고 고기를 구우면서 생기는 발암물질들이 대장을 자극합니다. 특히 고기를 태워 먹거나 숯불에 자주 구워 먹을수록 발암물질이 더 많이 생깁니다. 그 결과 장점막이 손상되고 결국 대장암으로 이어질 수 있는 겁니다. 최경수 씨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나는 늘 고기를 많이 먹었지. 특히 삼겹살을 숯불에 구워 태우듯 먹는 걸 좋아했어. 그게 문제였구나. 아내는 눈시울이 붉어지며 말했습니다. 여보, 제가 늘 채소도 같이 먹으라고 했잖아요. 왜 제 말을 안 들으셨어요? 그날 이후 최경수 씨의 생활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우선 고기를 먹는 횟수를 줄였습니다. 일주일에 서너 번 먹던 것을 한 번 정도로 줄였고, 고기를 먹을 때는 반드시 채소와 곁들여 먹었습니다. 태워 먹는 대신 삶거나 찌는 조리법을 택했고, 가급적 기름기를 뺀 부위를 선택했습니다.
처음에는 입맛이 영 살지 않았습니다. 아, 이게 무슨 맛이냐? 예전처럼 구워야 제맛인데. 투덜거렸지만 그는 이제 더 이상 예전처럼 고집부릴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머릿속에는 대장암이라는 단어가 늘 떠올랐기 때문입니다. 다시는 병원에서 그 무서운 말을 듣고 싶지 않았습니다. 생활 습관을 바꾼 지 몇 달 후 그는 조금씩 몸이 달라지는 걸 느꼈습니다. 변이 부드러워졌고 속이 편안해졌습니다. 무엇보다 다시 검진을 받았을 때 암세포가 더 진행되지 않았다는 소식을 듣고 눈물이 날 만큼 기뻤습니다. 그는 친구들에게 말했습니다. 야, 고기 좋아하는 건 좋은데 꼭 조심해라. 나처럼 후회하지 말고. 친구들은 놀라서 물었습니다. 너 같은 사람도 병에 걸리냐? 넌 늘 건강해 보였는데. 그는 씁쓸하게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겉으론 건강해 보여도 속은 썩어가고 있었던 거지. 여러분, 혹시 여전히 붉은 고기를 자주 드시나요? 특히 고기를 태워 먹는 습관, 반찬 없이 고기만 먹는 습관, 채소를 곁들이지 않는 습관. 그 모든 것이 대장암 위험을 크게 높입니다. 고기는 분명 우리 몸에 필요한 단백질과 영양소를 제공합니다. 하지만 그것만 먹고 그것만 즐기면 독이 될 수 있습니다. 건강을 지키려면 균형이 필요합니다. 적당히, 다양하게, 올바른 방식으로 먹어야 합니다. 최경수 씨가 깨달은 건 단순했습니다. 힘이 난다고 고기만 찾다간 정말 힘을 잃게 된다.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경고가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부터라도 식습관을 돌아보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